반갑습니다. 이성근 목사입니다. 어, 개척을 준비하고 있는 Bridge Church, 브릿지 교회의 첫 번째 영상을 이제 찍게 됐는데요. 어, 사실 이제, 아, 예, 먼저 여기 제 방이고요. 어, 예, 집에서 제 서재로 쓰고 있는 방입니다. 어, 이게 사실은 막 이 영상 늘 찍을 때마다, 여기서 찍을 때마다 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작했는데, 뭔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브릿지교회, 브릿지 처치의 개척을 준비하면서 영상을 찍으려 그러니까 조금 많이 어색하기도 하고 뭐 설레기도 하고 다양한 감정이 있습니다. 어, 이제 이 영상을 이제 찍게 된 이유가 두 가지인데요. 사실 이제 이전부터 개척 준비하면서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비전도 나누고 같이 마음도 나누고 싶은 시간을 가졌는데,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제가 아직까지 이제 이삭교회 부목사로 아직까지 속해 있고 또 교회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선뜻 제가 이제 영상을 찍는 게 왠지 좀 두 마음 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어려워서 영상을 찍고 싶었으나 찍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영상을 찍는 이제 찍게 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난소 목사님께 들어가서, 이제 이제 보통 이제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는 아기처럼 개척 준비하는 이 과정 가운데 이제 incubating이라고 부르는데, 목사님 제가 아, 이제 우리 지체들 몇 명 모였는데 incubating 하고 싶습니다 했더니 어, 좋은 생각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당회의 허락을 맡아주겠다고 말씀, 당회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로 하셔서 제가 일단 비공개로라도 좀 영상을 찍고 함께 기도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특별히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한 결정적인 이유가 이제 어제 일어났는데요. 음, 사실 이제 한, 한 달 조금 더 전에 교회에다가는 이제 올해까지 사역을 하고 사임하고 개척을 하고 싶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제 그러면서 아내랑 거의 매일 이제 부산대를 걸으면서 어, 어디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면 좋겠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뭐 차차 이제 그 얘기를 더 나누겠지만 또 함께 고민하겠지만, 어, 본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물이 있어서 사실은 이제 어제, 어, 좀 건물주를 만나기로 오전 열한 시에 만나기로 약속을 하고, 어, 열 시까지도 뭐 이제 열한 시에 보자, 어떻게 하자 이제 그, 어, 그 중개해주는 그 형제를 통해서 연락을 다 했는데, 이제 다 준비를 하고 이제 정장도 다 입고 교회에서 이제 차를 출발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연락이 와서 건물주가 아무리 생각해도 교회는 안 되겠다. 사실 이제 그분이 건물주 되시는 분이 교인이라고 들었는데도 안 됐다고, 안 되겠다고 하셔서 삼십 분 전에 갑자기 이제 캔슬이 됐어요. 이제 어제 사실은 뭐 데미지가 없었다 그러면 거짓말이고 이제 조금 충격도 받고, 아, 이게 쉽지 않구나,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실까라는 다양한 생각들을 했어요. 뭐 이제 또 이런 마음들도 뒤에 가면 조금 더 나누게 되겠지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쨌든 원점으로 완전 돌아온 거거든요. 그냥 개척을 해야겠다고 결심한 것과 또 같이 가야 될 멤버가 모여 있는 것, 의견을 표현해준 친구들과 함께 가는 것, 음, 이제 다시 원점에서 시작하게 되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일들을 좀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마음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어, 지금 오늘 이제 화요일 시월 십구일 지금 열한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이렇게 제가 어떻게 기도회를 뭐 이렇게 나눔을 해야겠다는 거를 막 그러니까 뭐 몇 회차까지 다 정해놓은 건 아니고, 어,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목회 철학들 뒤에 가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되겠지만 당분간은 좀 주신 마음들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 온라인에서부터, 어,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어쨌든 함께 해주겠다고 결심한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채우실 그것들을 기대함으로 갔으면 좋겠는데요. 어, 이, 이 나눔들은 제가 이렇게 잠깐 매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사실 이삭교에서 계속 사역을 하고 있으니까 또 심방도 있고 제가 뭐, 제게 예정되어 있지 않은 여러 가지 스케줄, 장례나 결혼식, 갑자기 생기, 갑자기 이제 알게 되는 결혼식 같은 것들 또 가게 되면 또 촬영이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매일 제가 찍어서 올리겠다고 약속하기는 힘들지만, 어, 기회가 될 때마다 또 제 안에 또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들이 있을 때마다 함께 이렇게 찍고 나누면 좋겠고, 여러분도 댓글이나 이러한 것들로 또 아니면 카톡으로 또 개인적으로 연락도 주시면 기도하고 하는 시간 우리가 함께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뭐 말씀이나 이런 것들 나누지 않고 제가 이제 상황들을 조금 말씀드렸고요. 오늘부터 이제 이렇게 기도를 조금 한두 개 정도 기도 제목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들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이제 기도 제목은 이렇습니다. 어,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일로 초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실 개척이 쉽지 않고 성도로 따라오는 건 더 쉽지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어떤 새로운 교회와 하나님 새 일에 대한 갈망을 주셔서 일을 함께 하시는데, 함께하게 하시는데 감사하다고 고백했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 이 시작하는 순간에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게 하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달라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여 달라고 한번 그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이전부터 이제 사실은 많이 생각하고 부르던 찬양인데, 어, 개척에 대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많이 그 건물을 보기 위해서 이제 막 길을 다닐 때마다 이 찬양 많이 생각났는데, 어노인팅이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찬양 후렴에 보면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뜻 기다리니 어, 우리 삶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해달라는 가사가 나오거든요. 그 마음으로 오늘 이 기도 영상 찍고 있습니다. <laughs> 간절한 마음도 있고요. 우리 찬양 좀 들으면서 함께 어, 이 찬양이 흘러나오는 동안 같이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그렇게 우리 오늘 첫 번째 나눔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룩한 일로 초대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기대합니다. 하나님 생각들이 너무 앞섰고 하나님 우리 마음들이 너무 앞서 있는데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한번 더 기도하게 하시고 한번 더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볼 수도 없고 시작할 수도 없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시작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하나님 이 자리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복음이 하나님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 뜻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 안에 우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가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주님의 뜻대로 구하며 나아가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일들 겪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가운데 분명히 또 하나님의 뜻, 뜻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인도하고 계심을, 또 제 삶을 주님께서 다루시고 계심을 우리가 또한 믿으며 나아갑니다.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우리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노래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욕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내어놓게 하시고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찰 수 있게끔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공동체를 주님 가르치십시오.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겸손하게 하나님의 생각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신 마음대로 자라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만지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드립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가운데 하나님의 중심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겸손하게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기 원합니다.
우릴 드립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창조하신
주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창조하신 모습 떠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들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들어가게 하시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닮게 빚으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새롭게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보다
도와주시옵소서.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삶을 드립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우리 열심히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사랑으로 말씀하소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마음 알기 원합니다. 주의 마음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브릿지 교회라는 이름으로 주님 온라인이지만 이제 첫 나눔을 시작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설레고 한편으로는 참 두렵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공동체를 떠난다는 것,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 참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또 특별히 다음 세대 가운데 이 도시 가운데 필요한 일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고 우리가 그 발걸음에 함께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런저런 일들 벌써부터 시작됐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기대하며 주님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다시 디자인하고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상을 함께 보며 기도하는 지체들 주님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 함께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의 열정과 주님 또 교회를 향한 사랑을 부어주셔서 함께 한 마음으로 이 공동체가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후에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들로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저희가 함께 또 나누는 그 다음 순간까지 하나님의 안에 잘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어, <laughs> 이렇게 첫 영상 찍었고요. 사실은 방금 이제 전화벨이 울린 거는 우리 일본에서 민혁이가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통화하기로 했는데 <laughs> 민혁이도 뭐 일단은 같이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고 또 함께 기도할 것 같고요. 어, 사실 제가 이 영상 지금 두 번째 찍고 있어요. 아까 실수해가지고 버튼 안 누르고 혼자 막 십 분 넘게 했는데, 예, 다시 찍고 있는데 다시 하니까 또 다른 또 <laughs> 새로운 감동도 있네요. 하나님 한 번 더 기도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 어, 하여튼 자주 영상으로 뵈면 좋겠고요. 여러분도 댓글이나 또 카톡으로 또 기도 제목들 주시면 함께 기도하고 또 기도 제목들 나누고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또 나눌 때까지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